끝까지 심판을 유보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기도하는 아브라함은 진정으로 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손님들이 찾아옵니다. 그들은 죄악에 빠진 소돔과 고모라의 실상을 보기 위해 온 하나님의 천사들이었습니다. 죄악에 빠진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알게 된 아브라함은 진심 어린 중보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간절한 중보에도 불구하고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멸망하고 맙니다. 그 일이 있은 후 아브라함은 그랄이라는 지역으로 거처를 옮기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그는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와 같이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의 누이라고 말합니다. 비겁하죠. 이로 인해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오게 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이 일에 직접 개입하셔서 사건을 해결해 줍니다. 이런 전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사이는 점점 더 단단해져 갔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순종과 믿음을 훈련받아온 아브라함의 나이가 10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마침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이를 허락해 주십니다. 긴 기다림의 끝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열매를 맺게 된 것인데요. 이제 아브라함은 다음 세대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는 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막아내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매달리며 간구했던 의인이었습니다. 그의 간절한 중보는 하나님의 징계를 유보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인간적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가능성인 사라를 소중하게 돌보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두려움 때문이었는데요. 아브라함은 주님 앞에 진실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 때로는 실수하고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삶의 모든 시간을 주님과 함께하면서 관계를 깊게 깊게 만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오랜 기다림을 약속의 성취로 바꾸어 주십니다.
여러분, 약속과 성취 사이에는 기다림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다림은 우리가 채워나가야 할 삶의 내용입니다. 때론 이 시간 속에서 우리는 진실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때론 넘어지기도 합니다. 잘하는 일도 있을 것이고요. 약하고 연약하고 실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과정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행동의 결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삶을 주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나의 삶을 어떻게 채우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진실한 모습을 보이시겠습니까? 아니면 부끄러운 모습, 나약한 모습을 보이시겠습니까? 아, 제 질문이 잘못되었습니다. 그 어떤 모습이라도 주님과 같이 있는 것이 더욱 중요한 하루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놀라운 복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됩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는 때론 실수와 연약함으로 부끄러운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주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